집에서도 영화관. 완벽한 영화 관람 스마트 미니 프로젝터. 매그큐빅 에이치와이 삼백이십 미니 프로젝터는 뛰어난 휴대성과 성능을 겸비한 제품입니다. 칠백이십 피의 네이티브 해상도와 삼백 에이엔에스아이 밝기를 제공하여 야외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안드로이드 십일 운영체제를 탑재해 다양한 앱을 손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와이파이 육와 비티 오 점 영 지원으로 연결성 또한 우수합니다. 리모컨과 붙박이 스피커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 편의성이 높습니다. 특히 백팔십 도 회전 기능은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해주며 간편한 영화 감상을 가능하게 합니다. 야외에서의 영화 관람이나 프레젠테이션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매그큐빅 홈 시네마 야외 프로젝터 에이치와이 삼백 프로는 안드로이드 십일 기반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듀얼 와이파이 육 지원으로 안정적인 스트리밍이 가능하며 이백육십 에이엔에스아이 루멘 밝기를 자랑해 낮 시간에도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. 에이치디엠아이 입력을 통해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으며 리모컨과 내장 스피커 덕분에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영 호환으로 외부 스피커와의 연결도 용이해 한층 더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천팔십 피 해상도와 포케이 지원으로 뛰어난 화질을 제공하는 이 제품은 야외에서의 영화 감상에 안성맞춤입니다. 매그큐빅 초단초점 에이치와이 사백오십 프로젝터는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 팔 케이 및 포케이 해상도를 지원하며 구백 에이엔에스아이 루멘의 밝기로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. 자동 오프셋 기능과 전자 초점 조정이 가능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사와 와이파이 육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도 원활합니다. 또한 붙박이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 별도의 오디오 장비 없이도 만족스러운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 조작도 간편합니다. 이 프로젝터는 영화 감상이나 프레젠테이션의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